인생이란 무엇인가? 오월 구일. 일. 삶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육체가 서서히 쓰러지고 정신생활이 서서히 풍요로워지는 과정 그 자체이다. 이. 자기 자신과 투쟁하고 자기 자신에게 강제를 가하는 것은 원래 번뇌를 갖고 태어난 우리 인간에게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에 대한 이 강제는 사랑에 의한 정당한 것이다. 어머니는 자식을 맹수의 아가리에서 떼어 놓는다. 아이는 깜짝 놀라지만 그렇다고 자신을 구해준 어머니를 원망해서는 안 되며 원인은 자신을 물어가려 한 맹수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선과 악의 투쟁에 대한 우리의 태도도 꼭 이와 같지 않으면 안 된다. 선은 어머니처럼 우리의 영혼을 악에서 떼어놓는다. 이 투쟁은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것이기는 하지만 역시 꼭 필요한 것이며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만약 이 투쟁이 없다면 우리는 불행에 빠지게 되며 결코 선량해질 수 없을 것이다. 파스칼. 삼. 우리 내부에 있는 빛이 밝아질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전에 생각하고 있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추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또 우리 마음에서 튀어나오는 온갖 부끄러운 감정을 느낄 때마다 전에는 어째서 그것이 보이지 않았을까 하고 놀란다. 우리는 자신의 내부에 그렇게 추악한 감정이 숨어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한 적이 없기 때문에 두려운 눈으로 그것을 바라본다. 그러나 놀랄 것도 없고 절망할 것도 없다. 우리는 전보다 나빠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아진 것이므로. 페넬롱. 사. 살아있는 한 배워라. 늙음이 지혜를 가져다 주기를 빈손으로 기다리지 말라. 솔론. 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늘이 곧 우리의 잘못을 바로잡아 주겠지 하는 어리석은 기대를 버리는 것이다. 음식을 아무렇게나 장만하면서 하늘이 그것을 맛있는 것으로 만들어 주기를 바랄 수는 없지 않은가. 그와 마찬가지로 만약 너희가 오랫동안 어리석은 나날을 보내며 자신의 생활을 그릇된 방향으로 이끌었다면 신의 손길이 곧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기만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존 러스킨. 육. 덕은 끊임없이 전진하며 또 끊임없이 새롭게 출발한다. 칸트. 칠. 비둘기의 온화함을 덕이라고 할 수는 없다. 비둘기가 이리보다 더 선한 것은 아니다. 덕 또는 덕을 향한 한 걸음은 노력이 시작될 때 비로소 시작된다.
팔. 만약 그 편이 좋다면 신은 우리 모두를 한 백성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신은 우리를 시험하고 있다. 너희가 어디에 있든 온 힘을 기울여 선을 향해 노력하라. 그러면 언젠가 신이 너희를 모두 하나로 맺어줄 날이 올 것이다. 코란. 구. 자기 완성의 길 위에서 걸음을 멈춰서는 안 된다. 내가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보다 외부 세계에 대해 더 관심을 느끼는 순간 자신이 걸음을 멈춘 것임을 알아야 한다. 세상은 네 옆을 지나가 버리고 너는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게 된다.